사부터 잡으면.
왔다. 오, 사이즈 된다. 오, 오, 오. 한 18, 19 되겠어요. 왔다. 어이구, 이것도 킵이 왔다. 오, 크다. 오, 반갑습니다. 남해바다입니다. 자, 오늘도 야간 볼락낚시 나왔어요. 여기는 서면. 오늘 조금 멀리 왔어요. 카메라 켜기 전에 캐스팅을 해보니까 젓볼들도 많고 킵 사이즈 두 마리 획득을 하고 카메라를 켰어요. 자, 간단하게 장비 소개부터 하고 막 낚시 진행할게요. Rod 6.8피트 L, 릴은 2000번, 합사 0.45, 쇼크 lead 0.85, jig head 1g, worm은 405 웜입니다. 405 웜. 자, 낚시 진행할게요. 제 뒤쪽에 보이는 데가 방파제 벽입니다. 벽이고 제가 앉아 있는 데는 내항에서 외항으로 빠지는 통로죠. 젓볼이 한 마리 왔어요. 젓볼은 엄청 많아요. 많고 집어등 바로 앞에 집어가 된 것 같아요. 젓볼도 그렇고 킵 사이즈도, 어이구 벌써 째는. 수심은 1.5에서 2m, 수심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젓볼들이 너무 많다. 자, 멀리 캐스팅해서 가라앉혀서 끌어오도록 할게요. 뒤쪽에 반짝반짝하게 보이는 데가 여수죠. 조금 전까지 여수에, 오, 왔다. 주말마다 하는 불꽃축제. 야, 킵 사이즈 왔어요. 야, 폴링이 모르었어요. 폴링 딱 15cm 정도 되겠네. 일단 스타트는 좋아요. 얼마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스타트는 좋네요. 아, 때렸는데 볼락은 <laughs> 엄청나게 많아요. 탐색전은 1.5g으로 시작하다가 수심이 낮아서 1g으로 바꿨어. 1g으로 탐색하니까 킵 사이즈 바로 나오네요. 바닥까지 내려가기 전에 툭툭 건드려요. 왔다. 아, 이건 간당간당 하겠는데. 자, 이것도 15cm 되네요. 킵. 오늘 405 웜이 잘 타네요. 여기 포인트 도착하고 물색을 보니까 물색이 엄청 맑아요. 맑아서 형광색을 쓰다가 405 웜 투명색으로 바꾸니까 바로 입질이 툭툭 들어오네요. 건너편에는 펜션들이 엄청 많네요. 오늘 주말이라서 그런가 펜션이 가득 찼네요. 펜션이 제 바로 앞에 <laughs> 50m도 안 돼요. 펜션 거실에서 <laughs> 보면 제 모습이 보일 정도로 가까워요. 현재 시간이 7시 50분. 만조네요. 만조고, 오, 히트. 아유, 점프를 하네. 야, 요거는 조금 큰데 방생. 배가 들어오나? 들어오는 입구 외항 쪽으로 보니까 몰이 엄청 형성이 잘 돼 있어요. 지금 제가 하는 데는 외항에서 내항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 야, 야들 야가 또 물이 <laughs> 움직이다가 서니까 입질이 없네요. 야, 그래 달라들는 애들이. 삼천포 기준으로 오늘 8시가 만조죠. 7시 55분, 8시 만조고, 이제 물이 돌아섰겠네요. 만조에서 간조로 돌아섰고, 지금 지부등 앞에는 저 볼락들이 엄청 들어와 있어요. 육안으로도 보일 정도로 많이 펴가 있어요. 왔다. 왔는데 킵 사이즈는 안 될 것 같아요. 한 13, 14 밖에 안 되겠네. 한 14 정도 13 밖에 안 될 것 같아. 가라. 자, 웜 바꿨어요. 노미스에서 놓은 볼선생 1.5인치에 투명색의 파란색 반짝이 펄이 들어갔어요. 라인을 자세히 보고 계시면 라인이 통 죽여요.
24분 정도 잡으면.
왔다. 오, 사이즈 된다. 오, 오, 오. 그렇지. 이야, 크다. 크죠. 꼬리 펴고 한 18, 19 되겠어요. 우와, 볼락. 웜은 노미스에서 놓은 볼선생 꼬리 달린 번데기 모양의 꼬리 달린 웜이에요. 지그 헤드는 1g입니다. 1g.
조금 전 사이즈 5마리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저는 회 한 접시. <laughs> 오늘도 잡아서 볼락 회 한 접시 먹는 걸로 마무리 할게요. 그러면 카운트를 15초, 14초, 15초에서 액션 들어가면 미끌림 없이 볼락 있는 위치에 딱 가겠네. 아, 입질 맞다. 어이구, 이것도 킵이다. 아, 조금 모자라네. 13 가라. 1.5g 텅스텐 지그 헤드에 보라미 얘나 번데기 모양의 꼬리worm, 투명색의 펄이 약간 들어갔어요. 와, 겁나 세게 때렸는데. 아, 지금 이놈이 아닌데. <laughs> 이놈이 아닌데. 아, 젖볼은 1타 1피로 나옵니다. 가라 임마. 손에 진동이 뚱 올 정도로 때렸는데 챔질하고 기다렸더만 젖볼이 한 마리. <laughs> 아, 바람이 들어온다 야, 일로도. 자, 1.5g은 카운터 12초. 조금 멀리는 고기가 없는 것 같아요. 입질이 안 들어와요. 왔다. 오, 크다. 오, 뭐 교통사고가. <laughs> 이야, 간당간당해요. 14 정도. 가라 임마. 볼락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제가 원하는 킵 사이즈 이상은 간간히 나오고 있어요. 그렇지. 와, 킵 사이즈 오랜만에 왔다. 오, 킵 사이즈. 근데 사실 15cm도 살이 없어요. 먹을 게 별로 없어요. 머리 떼고 꼬리 떼면 진짜 살이 얼마 없어요. 한 16, 최하 16은 돼야 살이 좀 있어요. 뭐 아쉬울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 많이 잡힐 때는 15도 방생합니다. 저는 앞번 영상에 삼천포 발방 들어갔을 때는 15도 다 버렸어요. 16부터 킵을 했죠. 왔다. 오, 이거는 킵 사이즈다.
자, 여기도 킵 사이즈는 있어요. 15 정도밖에 안 되겠네. 덩어리들은 다 바닥에 있어. 바닥에. 중층하고 상층은 쬐깨난 놈들밖에 없어요. <laughs> 한 마리 잡았는 것 같아. 맞다. 오, 이 사이즈 된다. 그렇지. 그렇지. 자, 킵 사이즈들이 연속 나오고 있어요. 짜잔. 지금 입질 패턴은 바닥을 찍고 살짝 띄워서 twitching 두 번 툭툭 주고, 그러면 젖벌들이 탁탁 탁탁 건드려요. <laughs> 그 젖벌들을 건드릴 때 챔질을 하면 안 되고, 조금 더 바닥을 끌다 오면 툭 하고 큰 놈들이 덮쳐요. 지금도 젖벌들 입질 들어와요. 폴링 중에도 지금 물었어요. <laughs> 나라 나왔다. 아, 또 건드린다. 물고 있다. 아씨, 나라. 아, 이거는 걸리대. <laughs> 아, 네, 진짜. 얘네들 있는 층을 지나야지만 큰 놈을 만날 수 있어요. <laughs> 빨리 가라, 이마. 왔다. 왔는데, 젖볼. 가라. 라면 좀 먹고 갈게요. 왔다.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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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야, 라면 한 그릇 하고 나니까 킵 사이즈 한 마리 나오네요. 집어등 앞에서 물었어. 아, 나 진짜. 한 12, 13. 유구마을 방파제입니다.
가라.
방파제 외항 쪽에, 방파제 두 개 있거든요. 외항 쪽에 큰 방파제 쪽에서 낚시를 했고요. 외항 쪽에도 했고 내항 쪽에도 했고, 처음에 했는 데는 내항이고 두 번째 했는 데는 외항입니다. 그럭저럭 한 10마리 정도는 잡아, 10마리 이상은 잡은 것 같네요. 가다가 낚시할 곳이 있으면 조금 더 해보든지 아니면 집에 가서 먹방을 하든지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최종 조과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마리. 자, 오늘 총 13마리 집에 가져가서 맛있는 회 떠먹을게요.
볼락 회 한 접시 완성이 됐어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은 관계로 그냥 회 한 접시 만드는 것만 보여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락 회, 다음에 남은 뼈로 뼈튀김, 오늘은 묵은지도 있어요. 묵은지 밥을 맡김에 조금 말아서 초밥식으로 만들어 먹을게요. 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